Powertrain 개발 PM을 담당하고 있는 윤종혁 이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올 뉴 K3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스마트 스트림에 대해 설명드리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최근 자동차 동력원에 대해 환경오염, 연비 규제 등 많은 사회적 이슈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안으로 효율 좋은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시스템, 전기 및 연료전지 시스템 등 다양한 동력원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동력원이 개발되고 있지만 자동차에 있어서 그 어떤 경우라도 변하지 않는 키워드는 연비, 성능, 친환경입니다. 그 밖에서 보신 전시물과 같이 저희 powertrain 부분은 1세대부터 현재까지 연비, 성능, 친환경에 대한 powertrain 기술을 끊임없이 개발해 왔습니다. 최초 독자 개발한 엔진은 1991년에 출시된 그 알파 엔진입니다. 그 알파 엔진의 출시로 당사는 powertrain 기술에 대한 자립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2014년 2세대 powertrain을 출시하면서 글로벌 업체와 당당하게 경쟁할 수 있는 수준까지 도약하였습니다. 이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2009년 타우 엔진부터 2018년 람다 3.3 엔진까지 총 6번에 걸친 미국 World's Best 10 엔진상을 수상하면서 국내 시장에서 경쟁력을 입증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최고 연비 달성은 물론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과 친환경을 동시에 만족하는 글로벌 최고 수준의 3세대 powertrain 스마트 스트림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스마트 스트림은 최적 설계, 연비 신기술 적용, 최적 제어 세 가지 컨셉으로 개발을 추진하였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고객에게 주는 가치를 운전의 즐거움과 가성비에 두고 powertrain 기술 개발의 한계에 도전하였습니다. 첫 번째 개발 컨셉은 최적 설계입니다. 연비 효율 극대화, 열 손실 및 마찰 손실을 구현하는, 최소화를 구현하는 최적화 설계를 실시하였습니다. 두 번째, 당사 고유의 연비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터보 엔진에 세계 최초로 적용 예정인 연속 가변, 밸브 duration 기술 등 최신의 연비 신기술을 조합하여 당사 고유의 연비 기술 패키지를 정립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엔진과 변속기 간의 조화로운 협조 제어를 통해 powertrain 효율 및 주행 성능을 동시에 극대화하였습니다. 5년에 걸친 차세대 powertrain 개발의 결과물, 당사의 고유의 신기술을 적용으로 최고 효율을 구상한 차세대 powertrain 스마트 스트림을 최초로 K3에 탑재하여 선보입니다. 스마트스트림 G1.6 엔진은 당사의 3세대간에 걸친 powertrain 개발 노하우와 최신 기술이 접약된 스마트 스트림의 시작을 알리는 최초 엔진입니다. 스마트스트림 G1.6 엔진은 연료율을 기존 대비 한 10% 향상하였고 최고 운전 영역을 크게 확장하여 차량의 실제 주행 영역에서 연비 향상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주요 특징은 엔진의 기본기인 연소 기술을 한 단계 발전시킴과 동시에 dual port 연료 분사 시스템, 통합 열관리 시스템 등 최신 기술을 집약함으로써 동급 최고 수준의 연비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주요 핵심 기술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Dual port 연료 분사 기술은 기통당 두 개의 인젝터를 활용하여 연료 분무 최적화 및 연소실에 남아있는 연료를 최소화하여 배출가스 저감 및 연비 개선에 기여하였습니다. 통합 열관리 시스템 기술은 통합 유량 제어 밸브를 활용하여 엔진의 냉각 손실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엔진의 시동 시에는 냉각 수온을 빠르게 향상시키고 고속 운전에서는 저온으로 제어하는 등 다양한 운전 상황에 따라 최적 제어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엔진 연비 향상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다음은 지능형 분압 변속기인 스마트스트림 IVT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마트스트림 IVT는 타업체 대비 변속기 폭을 증대하고 효율이 유리한 체인 벨트를 적용하였으며 구동 손실 저감을 위한 연비 신기술을 채용하였습니다. 그 결과 6속 자동 변속기 대비 4% 이상의 차량 연비 개선에 기여하였습니다. 핵심 기술인 체인 벨트 시스템은 기존의 푸시 벨트 대비 구동력을 전달하는 요소 간의 미끄러움 손실을 저감한 효율이 우세한 구조입니다. 일반적으로 무단 변속기는 높은 엔진 회전수 영역을 사용하여 시끄럽다 또는 변속하는 느낌이 없어서 운전에 재미가 없다, 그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IVT는 엔진과 일체되어 가속되고 자동 변속기와 유사한 절도감 있는 변속감을 느끼게 하여 운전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fun to drive를 실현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스마트스트림 엔진과 변속기는 All New K3의 뛰어난 성능과 연비를 구현하기 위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스마트 스트림의 진가는 K3 운전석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국내 마케팅 실장 이용인 이사입니다. 지금부터 올뉴3 마케팅 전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준중형 시장 수요는 전 연령대가 고르게 분포하는 가운데 가격, 연비 등 경제성을 더욱 중시하고 탑승 공간에 대한 니즈가 증가하는 등 실용적인 패밀리카로서의 성향이 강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종합 가성비를 중시하는 이성적 소비층을 메인으로 다이나믹 스타일을 선호하며 경제성과 공간성, 안전성을 중시하는 30, 40대의 합리적인 소비자를 타겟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이러한 타겟에 대한 심층 분석을 기반으로 올뉴 K3는 경차급 연비, 볼륨감 있고 다이나믹한 외관, 넓고 편안한 공간, 첨단 안전, 편의 사양에 집중해 준중형 세단을 뛰어넘는 최고의 경쟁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네 가지 USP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경차급 연비입니다. 당사 최초로 적용한 SmartStream powertrain으로 기존 대비 10% 이상 향상된 15.2km/L의 연비를 구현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롱우드 스타일의 스포티한 프로파일로 역동적인 이미지를 구현하였으며 와이드한 느낌의 볼륨감으로 upscale 다이나믹 세단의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다음은 넓고 편안한 실내입니다. 1, 2열 헤드룸 증대 및 2열 커튼그라스 적용으로 실내 구조성과 개방감을 확보하고 502리터의 중형차급 수준의 트렁크 용량으로 패밀리 고객이 이용하기에 불편함이 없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첨단 안전 편의 사양입니다. 운전자 주의 경고가 적용되었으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를 기본화하여 준중형 세단의 고객의 안전성 니즈를 충족하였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과 급속 충전 USB 단자 적용 및 카카오아이 음성 인식이 적용된 유보 내비게이션을 5년간 무료 이용토록 한 점은 올뉴 K3의 강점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바와 같이 올뉴 K3는 준중형 세단 이상의 가치를 지닌 upscale 다이나믹 세단으로 탄생하였습니다. 다음은 오늘부터 사전 계약을 시작하는 가격 및 사양 운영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연령대가 분포한 준중형 세단 고객의 니즈에 맞춰 4개의 trim을 다음과 같이 운영합니다. 약 1,590만 원대의 트렌디는 경제성을 중시하는 고객을 위한 trim입니다. 올뉴 K3의 디자인 사양인 X크로스 LED DRL, 안전 사양인 전방 충돌 방지 보조를 기본화하였습니다. 또한 부담 없는 가격에 선호 사양인 Aeroline LED rear combination 램프, 버튼 시동 스마트 키 등 다양한 선택 사양을 폭넓게 제공하여 준중형 세단 최고의 가성비를 확보하였습니다. 럭셔리 trim은 1열 중심 편의 사양인 앞좌석 통풍 및 heated 시트, heated steering과 인조가죽 시트를 기본으로 적용하면서 가격은 준중형 주력 가격대인 1,800만 원 초반대를 책정한 것이 특징입니다. 덧붙여 Drive Wise 패키지, 유보 내비게이션 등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여 스마트한 life를 즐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프레스티지 trim은 뒷좌석 heated 시트 등 2열 편의 사양과 후측방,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안전사양을 기본 적용하고 가격은 합리적으로 책정해 약 2천만 원대로 패밀리 세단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2,200만 원대의 노블레스 trim은 full LED 헤드램프 등 럭셔리 디자인 사양을 기본화하고 시트 패키지 등 프리미엄 선택 사양을 구성하여 All New K3의 디자인 및 상품성을 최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All New K3는 지난 1월 15일 미국 디트로이트 모터쇼에서 세계 최초로 실차를 공개해 국내외 소비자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지속적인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전 계약을 시작으로 All New K3의 전방위적 커뮤니케이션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먼저 광고 캠페인은 All New K3가 일상에서의 즐거움과 빛을 발하는 순간을 Driving Delight 테마로 표현하였습니다. 출시 시점에 추가적으로 런칭 광고 2편을 on air할 예정입니다. 출고 고객 선착순 2만 명을 대상으로 신규 powertrain 출시를 기념하여 동력 부품 보증기간을 기존 5년 10만 킬로에서 10년에 10만 킬로로 연장하는 SmartStream 더블 개런티를 시행합니다. 차량 외부 손상에 대해 수리 비용을 지원하는 스타일 개런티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고객들이 All New K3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전국적인 규모의 전시, 시승 이벤트도 전개합니다. 지난 9일 평창 동계올림픽 당사 홍보관인 비트플레이에서 All New K3의 전시를 시작하였으며 지역 특색에 맞는 맞춤형 지역별 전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27일부터 All New K3의 상품성을 경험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통한 1000명의 시승 이벤트를 시작하며 이를 연계한 K3 연병 컨테스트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온라인에서는 driving 상황을 연계해 위트 있게 USP를 설명해주는 K3 Delight Lab 디지털 필름과 trim별 정보를 압축적으로 전달해주는 Quick and Fit 구매 솔루션 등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Upscale 다이내믹 세단 All New K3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시아경제 이정민 기자입니다. 지금 첫 차를 소형 SUV로 시작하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는데 이런 소비자들을 어떻게 다시 돌릴 수 있을지 신형 K3의 상품 경쟁력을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준중형 총괄 PM 이근한 실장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승용 시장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고 소형 SUV 시장이 많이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시장을 재탈환하고자 저희가 All New K3를 통해서 이 차급에서 가장 요구하는 속성인 연비를 최고 가치로 일단 부여를 했고, 그 다음에 안전 관련된 사양을 대폭 보강함으로써 시장을 재탈환하고자 그렇게 이번 중점 개발 포인트로 삼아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연비 측면에서는 앞서 프레젠테이션 때에도 설명드렸지만은 15.2km per 리터 수준으로 거의 경차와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정도 수준의 연비를 달성했고, 전방 충돌 보조 같은 경우도 기본으로 적용함으로써 준중형 차급 최초로 적용함으로써 타 시장에 뺏겼던 승용 시장을 다시 회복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오토헤럴드 김흥식 기자입니다. 신차 보면서 가장 인상적인 것이 헤드램프하고 rear lamp의 형상인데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인지, 또 전체 디자인에 기여하는 효과, 또 호랑이 그릴처럼 앞으로 기아차를 상징하는 그런 특징적인 것이 되는 것인지 궁금하고요. 앞으로 나올 K9에도 이런 어떤 독특한 문양의 헤드램프가 적용이 될 것인지 그런 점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As you know, the nine design signature is something that is really important in design. And with the nine design signature and the LEDs, we can actually work on design features that are really recognizable. And here for the all new K3, you have in the front and in the rear some graphic elements like this X cross in the front and this arrowhead taillight that I think is very, very recognizable. It's very fresh, and it's important to bring something new, to bring something that is specific to this car. Now, the Tiger Nose is somehow the heritage of Kia that needs to be, of course, newly reinterpreted at every car, but that Is something that speaks from our history and that we need to reinvent basically in every car. Now here it's as you see, we play up the tiger nose. We make the tiger nose has to be really proud. It makes the car sportier as well. And we just underline it with two small lines of chrome. So it's done in a much simpler way.
예, 머니투데이 방송 최종근 기자입니다. 일단 준중형 세단은 사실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나온 가격을 보니까 1,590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좀 전 세대보다는 가격이 좀 인상된 것처럼 보여서 좀 인상된 요인이 뭔지 좀 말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일단 차세대 powertrain이 이제 스마트 스트림을 적용해서 일단 가솔린 모델만 내신 것 같은데 추후에 뭐 터보나 뭐 하이브리드, 디젤 좀 계획하고 계신 게 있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마케팅 실장 이웅민 이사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entry trim 기준으로 보면은 약 한 4, 50만 원 정도 전 모델 대비해서 인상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발표에서도 여러분들 인지하셨겠지만 차세대 powertrain을 적용하면서 연비를 15.2km per 리터까지 끌어올렸고 여기에 따르는 재료비 부분들이 상당 부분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방 충돌 장치 보조를 전 trim에 기본 적용하고 그다음에 advanced 에어백을 전 trim 기본 적용하면서 실질적으로는 이게 재료비 수준의 가격 인상 수준도 안 되는 약 한 4, 50만 원 수준 정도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력 trim인 middle trim에 저희들 럭셔리하고 prestige의 가격 구조를 한번 보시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차 사이즈가 커지고 연비를 높이고 또 전방 충돌 장치, 보조 장치를 넣고 하면서도 실질적 구매 가격 자체가 약 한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인하된 어떤 가격입니다. 보기에 따라서는 low trim의 가격 인상분이 그렇게 보일 수는 있는데 실질적인 가격 인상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한 수준입니다. 이상입니다.
더하이오토 한창희 기자입니다. 올 뉴 K3에 보면 이제 스마트 스트림이 탑재됐고 powertrain 이제 기존 GDI 엔진에서 MPI 엔진으로 자동 변속기는 무단 변속기로 대체됐는데요. 이 대체된 게 동력 성능이나 주행 감성 등이 그동안 이제 단점으로 지목되었 불구하고 올 뉴 K3의 MPI 엔진과 무단 변속기를 채택한 이유, 그리고 향후 스마트 스트림이 어떤 차종에 다시 적용될지 계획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powertrain 부분에 제가 보기에는 오해와 있었고 저희가 진실을 밝힐 때가 왔다고 생각되고요. 그 건에 대해서는 댓글 보면은 많은 댓글도 달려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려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 스마트 스트림의 기획 단계부터 개발까지 쭉 제가 리드해 왔었는데 그때 상황을 설명드리는 게 오히려 진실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사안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GDI에서 MPI, MPI는 아니고요. 저희가 더 선진적으로 advanced된 dual port injection이라는 시스템인데 그거를 선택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치열하게 사실은 기획 단계에서 검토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GDI는 기술적 특성상 성능을 최우선, 성능 개선하는 그런 기술이 됩니다. 그래서 연비에 대한 상승분은 별로 없었고요. 그렇지만 지금 미래를 보면은 연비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서 사실은 연비 자체가 powertrain의 어떤 핵심 기술로 도래되리라고 저희가 미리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GDI 기술 대비 좀 더 연비가 좋은 기술이 없을까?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K3의 가격 상승분도 얘기했는데 이 차급의 적정 가격을 갖는 가성비가 뛰어난 기술이 없을까를 연구소에 치열하게 검토해서 저희가 dual port injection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 dual port injection은 GDI만큼의 어떤 연료를 분모와 분사하고 조합할 수 있는 그런 성능을 갖고 있지만 부품 가격은 상대적으로 좀 낮습니다. 그 대신 저희는 그거에 대한 버는 부품 가격으로 또 다른 연비 신기술, 예를 들면 통합 제어 유량 제어 밸브라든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EGR 밸브라든가 밖에 전시됐던 그런 걸 추가함에 따라서 연비를 동일한 가성비에 GDI 대비 동일한 가성비에 연비를 예를 들면 10% 향상하는 그런 기술을 적용을 했습니다. 두 번째 말씀하셨던 CVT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CVT는 두 가지 단점이 있다고 다 알려져 있는데, 하나는 내구성과 하나는 주행에 대한 그 어떤 만족감이 없다는 겁니다. 이 주행에 대한 만족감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가 제어적으로 자동 변속기와 유사 변속을 실시하는 그런 제어 시스템을 저희 스스로 독자 개발함에 따라서 운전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했고요. 또한 내구성 측면에서는 아까 체인 벨트 설명드렸지만 체인 벨트의 자체 탄생은 아무래도 이 엔진이 고토크인 그런 CVT에서 탄생이 됐습니다. 이런 높은 토크에 탄생된 체인 벨트를 씀으로써 내구성을 분명히 강화했습니다. 근데 부품의 내구성뿐만 아니라 우리가 개발할 때조차도 첫 번째 여러 가지 차량단에서 여러 가지 시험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고온이라든가 급가속, 극가감속 다양한 시험을 했었고요. 두 번째, 저희가 부품단에서 품질의 상한치 하한치, 즉 얘기하면 품질이 좀 나쁜 부품들을 모아서 그거를 실제로 평가함에 따라서 기종 자체가 굉장히 열악한 수준의 그런 것을 평가함에 따라서 저희가 내구성을 검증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DI에서 MPI 가면서 사실은 그 성능은 약간 떨어지긴 떨어집니다. 근데 저희가 CVT를 선택한 이유는 CVT를 하면서 이런 동력 성능이 한 2, 3% 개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운전자가 느낄 수 있는 운전감은 기존 대비 지금하고 거의 동등수준이라고 저희 연구소 평가 결과는 나왔습니다. 그 마지막 질문하신 그 향후에 스마트스트림 방향에 대해서는 디젤, 하이브리드도 전부 다 우리 스마트스트림 하나의 범주에 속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디젤 같은 경우에는 유로6 법규 및 미세먼지 대응까지 가능한 그런 시스템을 우리가 개발을 했고, 또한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도 개발을 해서 향후에 저희가 2025년의 미래에는 전동화 추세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럼에 따라서 하이브리드, 48V 등 다양한 그런 전동화 시스템이 개발이 될 겁니다. 그거를 우리 스마트 스트림의 한 상품군을 묶어서 이 스마트 스트림이 2025년까지 어떤 powertrain에 선도하는 그런 powertrain이 될 수 있도록 저희는 개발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동아일보 변종구 기자입니다. 새로 발표한 이 올 뉴 K3의 국내랑 해외 판매 목표가 좀 궁금하고요. 또 해외의 어떤 지역별로 어떤 출시 계획이 있는 곳이 있으면 또 같이 설명을 좀 부탁드리고, 향후에 해치백이나 어떤 powertrain 같은 어떤 라인업의 확대나 이런 계획이 있으면 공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는 저희들 판매 목표가 2월 27일부터 월 5,000대씩 5만 대 목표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향후 예를 들어서 베리에이션 차종에 대한 계획은 시장 상황 고려해서 검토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외에 지금 판매 물량은 북미, 아중동 포함해 약 한 10만 대 정도 예상이 되고요. 또 해외는 해외 지역에 맞는 어떤 그 파생 차종을 시장 상황에 맞게 검토해서 발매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들 국내 영업에 5만 대를 팔기 위한 기본적인 전략은 뭐 앞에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다이나믹 준중형 세단으로 컨셉으로 지속적으로 지금 저희들 말씀드렸던 15.2km에 대한 연비, 경제성과 그 다음에 FCA 기본의 어떤 안전성, 그리고 공간성과 첨단 안전 편의 사양을 소구하면서 저희들이 연간 5만 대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